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슬기로운 초등생활 어서 오세요. 와, 구독자 십삼만이 되었습니다. 우리, 어, 오랫동안 그리고 또 최근까지도 이렇게 함께 구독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이렇게 계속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어, 어떤 학습적인 수준 아니고 일종의 기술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초등학교에서 이러저러하게 이러한 기술들을 경험하고 조금이라도 좀 갈고 닦았더니 어, 중등에 올라가서 가장 많은 시간을 잡아먹는 수행평가 준비에 도움이 되더라 라고 하는 기술들을 우선순위로 세 가지만 딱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것들은요, 이것 하나만을 위해서 엄청나게 사교육을 갑자기 시작하시거나 굉장히 어, 너무 많은 노력을 하지는 않으셔도 되는데요. 다만 초등 시기 내내 근근히 일주일에 한 번 혹은 한 달에 한 번 혹은 방학 때만이라도 시간이 남고 남아 돌아서 어, 뭐라도 조금 도움되는 걸 시키고 싶다라고 하실 때 이것들을 해놓으시면요, 어, 생각보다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첫, 첫 번째 기술은 쓰기 기술입니다. 잘 쓰지 않아도 돼요. 어쨌든 무언가를 많이 써봤던 아이들이 유리한 시스템입니다. 중학교에 올라가서 수행평가를 할 때 많은 문항들이, 문제 유형들이 이러이러이러를 하고 이러이러이러한데, 그래서 결국 이것을 쓰시오, 서술하시오, 논술하시오. 그러니까 글로 표현하라는 답지를 받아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아이들이 자기가 생각했거나 경험했거나 들었거나 봤거나 하는 것들을 결과적으로 최종적인 형태는 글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게도 저희 채널에 오랫동안, 이제 저희 채널이 오 년 차가 되다 보니까 역사가 좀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초등 시기부터 꾸준하게 저희 채널을 통해서 계속 같이 글쓰기를 해왔던 친구들이 최근에 중학교에 진학을 하면서 어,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선생님, 초등학교 때 제가 잘 몰랐는데 쓰기가 그렇게 중요한 줄 모르고 그냥 선생님이 쓰라고 하니까 막 따라 썼는데요. 중학교 가보니까 애가 수행평가할 때 준비 시간부터 자신감까지 너무 큰 도움이 됩니다 하시면서 함께 글쓰기, 잘 쓰지 않았는데 그냥 그냥 그저 그저 이렇게 네, 어, 글쓰기를 해왔던 그 시간들이 너무나도 큰 열매로 돌아왔다라는 말씀들을 정말 많이 하세요. 오프라인 강연을 가면요, 어, 어머님들이 차마 댓글로 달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거의 이렇게 귓속말처럼 저한테 하고 가실 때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선생님, 선생님 시키시는 대로 하는, 했는데 그거 맞아요. <laughs> 엄청 효과 있었어요. 선생님, 저희 애 잘해요.
어, 하시면서 막 어디 자랑하고 싶은데 저한테밖에 자랑할 데가 없어서 와서 말씀을 하시는데 들어보면 그 친구들이 초등 시기부터 꾸준히 쓰기 경험이 많았던 아이들이 무조건 유리합니다. 네. 두 번째 기술입니다. <laughs> 두 번째 기술은 말로 표현하는 기술입니다. 자, 말로 표현한다라고 하면 언뜻 발표 잘하는 거, 네, 그리고 뭐 친구들을 대표해서 앞에 나와서 프리젠테이션을 하는 거, 이렇게 좀 거창하게 생각을 하시고 딱 듣는 순간, 아, 우리 애는 수줍음이 많아서, 우리 애는 발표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우리 애는 나서서 뭔가를 하는 걸 너무 싫어해 하면서 아, 글렀나? 라는 좌절이 드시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표현하기, 말로 표현하기라는 건 어떤 거냐면 남들 앞에서 그럴듯하게 무언가를 굉장히 유려하게 발표를 잘하는 걸 말하지 않아요. 자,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많은 표현을 말로 해봤던 아이들은 일단 표현해야만 되는 상황 앞에서 긴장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덜 긴장하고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그냥 일단 표현을 한다 라는 거, 그런 아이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가정에서 노력해야 되는 건 뭐냐면, 발표해봐, 혹은 너 오늘 발표 많이 해? 하면서 발표에 대한 압박을 주시는 게 아니고요. 뭐든 내 생각, 내 느낌을 말로 표현했을 때 서로 그것들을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호응해주고, 먼저 말로 표현하지 않을 때는 부모님께서 먼저 표현해 보시고 하면서 가족이라고 하는 이 사회 안에서, 이 관계 안에서 뭔가를 말로 계속 표현하는 것에서 별로 어려움이 없어야 돼요. 아이가 초등 시기에 부끄러움이 많고 낯을 많이 가리고 막 수줍어하는 그런 성격이라 하더라도요, 집안에서 계속 부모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자기의 생각을 말해봤던 경험이 많았던 아이들은 중학생이 되면 아이들 또 달라져요. 본인이 원하는 성적이 생기고요. 본인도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자신감이 더 많아지거든요. 아이가 정말 잘하고 싶어졌을 때는 많이 말로 표현해본 경험이 결국 바탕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요, 집안에서 본인의 생각을 이야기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거, 부모님께서 면박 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어, 사실 아이들이 말하는 거 되게 이해되지 않죠. 왜 저런 생각을 할까? 왜 저렇게 멍청한 말을 할까? 왜 저렇게밖에 생각하지 못하지? 왜 지난번에 했던 말을 계속 반복하지? 왜 저렇게 관심도 없는 얘기를 계속 떠들고 있지? 하면서 아이가 표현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다 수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때로 좀 신경질적이거나 무관심한 반응을 보이기도 해요. 자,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 아이가 말 잘했으면 좋겠고 발표 잘했으면 좋겠고 대표로 프리젠테이션에서 최고 점수 얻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막 지금 진지하게 스피치 학원까지 고민하시고 실제로 수업 듣는 아이들도 많습니다만, 그보다 훨씬 확실한 방법, 가성비가 좋은 방법이 아니고요. 확실한 방법은 가정 안에서 아이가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말했을 때, 그랬을 때 그것을 경청하고 그것을 좀 더 끌어내줄 수 있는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이어지는 질문들을 툭 툭 던지는 것으로 아이가 무언가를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시는 것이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첫 번째는 글로 표현, 두 번째는 말로 표현이었고요. 세 번째는 이제 아이가 본인이 알고 있는 것들을 표현하는 방식 중에 마지막 방법이고요. 세 번째는요, 뜻밖에도 컴퓨터 기술입니다. 자, 그래서 주로 쓰는 프로그램 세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당연히 한글 프로그램입니다. 아이들이 필요한 자료들을 모아서 출력을 해갈 때 사용하기도 하고요. 원고지에다가 써야 되는 시험을 앞두고 원고지 연습을 할 때 한글에서 원고지로 설정해서 미리 한번 써볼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것들을 활용할 때도 사용을 하고요. 보고서 형태로 제출해야 될 때 컴퓨터 한글 프로그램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두 번째는 피피티 아시죠? 네, 초등 고학년에서도 피피티를 활용한 발표 수업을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피피티를 잘하지는 못해도 할 수는 있었으면 좋겠고요. 최근 들어 중학생들이 많이 활용하기 시작을 하는 프로그램이 미리 캔버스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프로그램은 구글에 들어가서 미리 캔버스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거기 안에서 예쁜 형태의 피피티 기본 디자인을 제공을 해주는 플랫폼인데요. 들어가서 거기 나와 있는 기본 디자인에다가 내가 원하는 형태로 바꿔보고 그것들 글씨를 바꾸고 색깔을 바꾸고 디자인을 약간 변형하면서 아이들이 발표 자료를 만들 때 한글로 만들어도 되고 피피티로 만들어도 되고 미리 캔버스로 만들어도 돼요. 그래서 어, 미리 캔버스로 만들면 시간 대비 굉장히 결과물이 예쁘게 그리고 굉장히 눈에 잘 띄게 나오는 그런 아주 고마운 플랫폼이라서 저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 저희 아이가 중학교 수행평가에 필요해서 아이들한테 알려줬고 그것들을 다루면서 훨씬 더 편하게 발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만져보시면 재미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부모님과 아이들이 같이 한번 알아보는 프로그램이면 좋겠고요. 말씀드린 한글과 피피티 프로그램은 매일매일 연습할 필요도 없고 그럴 수도 없어요. 그래서 뭐 주말에 한 번, 방학 때마다 한 번 이런 식으로 초등 시기 내내 아이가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시고요. 이것 때문에 학원을 가시는 것은 시간 대비 효율이 떨어지고요. 어, 혹시나 방과후학교 프로그램 중에 컴퓨터라는 수업이 있다면 그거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미션 댓글은요. 어, 지금 쓰기, 말하기, 컴퓨터 중에서 우리 집은 이렇게 세 가지가 진행되고 있어요. 이거는 아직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슬슬 시작해 봐야 되겠습니다. 세 가지 기술을 우리 집에서 어떤 식으로 준비하고 앞으로 해나가면 좋을지 계획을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 아이들한테 엄청 큰 무기가 됩니다. 기억하시고요. 우리 부모님들께서 미리 알고 당장 시작하지 마시고 대략적으로 아, 언제쯤 슥 들어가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미션 댓글 기다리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